한국 오픈도어 선교회와 한국세계선교협의회가 2023년 기독교 박해 지수를 발표했습니다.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기독교 박해지수 국가는 북한이 1위로 소말리아와 예멘, 에리트리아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. 발표회 측은 현재 전 세계 3억 6천만 명 이상의 기독교인이 신앙으로 인해 높은 수준의 박해와 차별을 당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또 2023년 현재 기독교 박해 국가는 76개국으로 조사를 시작한 1993년에 40개 국가였던 것에 비해 2배 가까이 증가했다며 우려했습니다. 한국 오픈도어 선교회는 오픈도어 선교회가 전 세계 기독교 박해 국가의 4천여 선교사와 소통하고 있다며 선교 현장의 참혹한 현실을 한국교회에 알릴 수 있도록 KWMA와 긴밀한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전했습니다.